지금 가장 핫한 가구 디자인 브랜드 무토. 새로운 관점, 변혁을 뜻하는 핀란드 단어 muutos에서 따온 네이밍에 걸맞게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창조적인 사고와 더불어 제품 제작에 있어 친환경적이고 미래 지향적인 소재를 사용합니다. 북유럽 브랜드 특유의 온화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풍기는 무토의 제품은 간결하고 말끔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여 어떠한 곳에나 잘 어울릴만한 심플한 스타일과 디자인, 디테일과 미니멀함은 물론이고 특유의 컬러 감각을 통해 소비자의 취향과 개성에 따라 넓은 선택의 폭을 제공하며 다양한 공간 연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구와 조명, 액세서리 제품 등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요소를 제작하며 라이프 스타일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15여 년 만에 전 세계에 100여 개 이상의 매장을 런칭하며 빠르게 성장한 브랜드죠. 북유럽 디자인 열풍으로 국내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일부 플래그십 매장이나 북유럽 브랜드 쇼핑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